오늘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님이 천로역정을 가지고 설교하는 이유도 그 이야기를 찾으려는 거예요. 그러나 나는 그 이야기, 천로역정 존 번연의 이야기가 타락한 세상에서 진실을 찾아 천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구도자의 삶이라고 하는 큰 이야기로 소개되고 있어요. 거기에 무슨 유혹도 있고 뭐 허영도 있고 겸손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그런 이야기들이 은유가 되고 또 비유가 되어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맞아요. 하지만 나는 그 이야기에 결정적으로, 물론 그 존 번연의 시대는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빠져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상속자 마인드. 단지 멸망성에서 벗어나서 저 천성을 향해서, 하나님의 도성을 향해서 가는 순례자의 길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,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지금 표어로 삼고 있는 세상 가운데서 진리를 찾고 또 세상 가운데서 복음으로 그 진리의 증언을 완성하는 공동체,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. 그러니까 존 번연의 작품은 참 좋은 작품이기는 해요. 성경만큼 널리 알려진 책이기도 하고. 그러나 거기에 추가되어야 될 비전은 뭐냐면은 우리는 도피하는 자, 단지 순례자가 아니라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라, 천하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는 공존과 상생의 그 주도자들이 되는 거예요. 요셉처럼. 성경의 원래 비전, 그 이야기가 포함되어야 된다고 봐요. 그러니까 교회에서 설교로 들려주는 이야기가 사람들한테 무슨 이야기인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. 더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인가, 아니면 우리는 떠나야 될 사람들이다 그런 이야기인가, 아니면 우리가 바로 축복의 매개, 통로가 되는 사람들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인가 하는 거 말이에요. 그렇죠?